지난 시간에 이어서 몇 가지 같이 말씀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선민이라는 단어를 배웠는데, 선민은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뜻이었는데, 그 선택을 받기 위한 근거가 뭐냐, 왜 선택을 받았냐 봤더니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이유가 없었다. 그럼 도대체 왜 선택하셨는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왜 선택하셨지? 그걸 하나님 마음이다. 그래서 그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은혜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 백성으로, 나는 하나님 백성으로 선택받은 사람이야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중에 자랑할 사람은 자랑거리가 있다 없다? 자랑거리가 있어 없어요? 없어요. 나 자랑할 게 없어. 그러니까 나 예수님 그 오랫동안 믿었기 때문에 구원받아, 아니면 내가 예수님한테 헌금을 많이 했기 때문에 구원받아, 나는 기도를 많이 했기 때문에 구원받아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근거가 하나도 없다 이거예요. 그 구원받은 사람들은 뭐가 앞서야 된다고요? 은혜가 앞서야 된다. 내 마음대로 아 뭐 나는 이렇게 오랫동안 예수 믿고 그나마 좀 하나님한테 뭔가 했기 때문에 구원받는다. 아니, 그 이유 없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착각하는 게 뭐라고 했어요? 나는 어, 아브라함 자손이고 나는 뭐 날 때부터 뭐 유대인으로서 어떤 뭐 지켜야 될 것들 정결례부터 해갖고 율법을 잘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 날 구원하신다는 착각 속에 빠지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 착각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으면서 우리는 성전이 있으니까 안 망해, 여호와 제사 있으니까 안 망해, 하나님과 함께 율법이 있기 때문에 난 안 망해라고 생각하다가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생각 갖고 있다가 나는 선민이니까 괜찮아 하다가 싹 다 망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떤 게 중요하냐면 선택받은 모든 자들, 그러니까 내가 교회 안에 있고 예수 믿고 모든 여기 안에 있는 사람들은 왜 구원받았냐, 나, 나는 누구보다 더 낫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된다고? 어떻게 생각해야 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다. 그러니까 서로 자랑할 게 있다 없다? 자랑할 게 없어요. 자랑할 게 없으면 부러워할 게 있다 없다? 없어요. 자, 그러면 근데 하나님께서는 고린도전서 상에서 보면 각양의 은사들을 주셨어요. 각양의 은사들을. 도대체 그 은사 왜 필요한가 봤더니 오늘 뭐 우리 금요일날도 나눈 말씀인데 그 전전주에 제가 한 얘기죠.
은사가 왜 필요해요? 교회 세우려고 필요한 거예요. 교회 세우려고. 찬양 왜 잘해? 노래를 왜 하나님 그런 목을 주셨어요? 교회 세우려고 주신 거예요. 어떤 사람은 뭐, 설교를 잘해. 왜 주신 거예요? 이거 내가 여러분한테 자랑하면서 내 지식 이만큼 갖고 있구나. 정말 똑똑하지 않아요? 자랑질하려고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교회 세우려고 갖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 몸이 되게 튼튼해. 그래서 뭔가 물건 같은 거 들 때도 어떤 사람 아이고 허리 하는데 그 사람 번쩍번쩍 들어. 왜 그런 거예요? 교회 안에 있을 때 그 은사가 교회 세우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세워가는데 우리 지금 이 건물 안에서도 벽돌 같은 게 이제 주어지는데 어떤 벽돌은 되게 조그만 벽돌이 있어. 어떻게 이런 문 낼 때 안 맞으면 어떻게 하냐면 벽돌이 한 개로 들어가지 않으면 어떻게 깨. 반만 넣잖아요. 근데 그 자리에 그 벽돌을 한 개를 온전히 넣겠다고 하면 모양새가 어떻게 돼? 다 틀어져 버려요. 그래서 어떤 벽돌은 깨가지고 뭐지 맞춰갖고 넣는 벽돌도 있고 어떤 때는 온전한 벽돌도 있고 어떤 때는 큰 벽돌도 있단 말이에요. 다 뭐에 의해서 쓰는 거예요? 건축가의 필요에 의해서 사용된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걸 더 갖고 있느냐 어떤 게 더 없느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근데 어, 그 사람들의 생각이 뭐냐면 내가 조금 더 크면 그 교회 안에서 나는 큰 벽돌이면 나는 대단한 사람, 작은 벽돌은 필요 없는 사람. 근데 바울이 어떤 식으로 얘기, 설명을 하냐면 지체 중에 너 지체 중에 네 몸뚱아리에 있는 것들 중에 소중하지 않은 거 있으면 말해봐라. 작은 것 중에. 여러분 혹시 몸에서 이거는 좀 필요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거 하나, 하나라도 있으면 한번. 이거는 필요 없습니다. 하나라도. 내가 잘라가려고. <laughs> 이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아, 가위 갖고 와서 아, 설명할게요. 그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지체 중에 소중하지 않은 것이 없어. 그래서 우리가 보기에 약한 지체, 어, 저거, 저건 좀, 저 지체는 없어도 되겠다. 그런 지체는 세상에 없다. 이거예요. 성경 우리 얘기하는 바는. 그러면서 한간에서 오늘은 그 선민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선민 두 번째 사람 어떤 얘기 할까요? 왜 그들은 이단이 되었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오늘 전체적으로 마치는 거예요. 자, 어, 목사님이 그때 얘기했죠. 고린도라는 지역은 옛날에 되게 큰 그리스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였는데 한번 망했어. 로마에 의해서 한번 물 먹고 나서 이제는 그 고린도라는 지역 자체가 그 로마에 망한 다음에 다시 개발돼갖고 신흥 도시야. 막, 막 커가기 시작해. 그래서 난리가 났는데 이거 한번 잡아보자. 이거 지금 막 이렇게 되게 반짝반짝거리는 거. 이게 이 마이크 외에 한번 다 뮤트 한번 시키면 좋겠네요. 여, 여튼간에 이 신흥도시 고린도에 그러니까 졸부가 생겼다 그죠? 그리고 아 좋아, 아 좋다. 졸부. 돈, 돈은 있는데 지식은 없어. 그 지식을 채우기 위해서 뭔가 그러니까 가정에다가 교사를, 가정교사. 그때 이, 이 가정교사는 좀 틀려. 가정교사가 생겨. 가정교사들, 철학자들이 유대 철학자들은 대부분 소피스트야. 들어본 적 있죠? 소피스트들이 이 졸부들에게 들어와가지고 지식을 가르치는데 딱 그 당시 소피스트들 그 이념은 두 가지밖에 없어. 금욕주의 아니면 금욕주의 반대가 뭐 있어요? 쾌락주의죠. 이게 스토아, 이게 에피쿠로스 알죠? 뭐 이렇게 들어본 적 있어, 그지? 깊게 얘기 안 할게요. 근데 여튼간에 그러니까 금욕주의와 쾌락주의. 그래서 금욕주의는 뭐냐면 아, 영적인 세계가 있어. 영적인 세계, 영적 세계에 영적 세계와 육체에 관련돼서 어떤 게 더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금욕주의는? 맞춰봐. 자, 일 번, 이 번 중에. 영적, 그래, 영적, 영적으로 하자. 영적으로, 영적으로 하기로 했어요. 먼저 답변이 나왔으니까. 자, 쾌락주의는 두 개가 있어. 일, 이 개인데, 자, 쾌락주의든, 뭐지, 막, 다 육체적 쾌락만 쫓진 않아. 근데 육체적 쾌락, 정신적 쾌락. 육체적 쾌락은, 오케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거야. 많이, 많이 먹, 먹고, 뭐, 뭐지, 뭐, 잠, 잠 잘 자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성욕 같은 것도 다 채워주고 하면 육체적 쾌락이 그런 쾌락주의 있고, 근데 그런 것들은 얼마까지 못하니까 정신적인 쾌락을 위해서 나아가자 해갖고, 사실, 어, 그 쾌락주의는 두 가지 분리가 있어. 아무튼 여튼간에 다 주의라는 말이 들어가면 이즘은 다 뭐, 어떤 거냐면 인간이 만든 거야. 인간의 사상이야. 근데 교회 안에 이게 들어왔어. 여러분 어느 쪽이 여러분한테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나는 밥을 안 먹어도 괜찮아. 아, 안 먹어도 나는 괜찮아. 정신만, 정신세계만 온전할 수 있다면 난 괜찮아. 난 다 투자할 수 있어. 다, 다 때려넣을 수 있어. 인생을 다 갈아 넣어서도 나는 영적인 것들, 뭔가 더 신비한 것들, 막 그 하늘을 보고 뭔가 이 정신적인 것들을 추구하겠다. 혹시 나는 그런 쪽이다. 없네요. 야, 뭔가 손 들면 이제 그런 쪽으로 나갈까봐. 어, 나도, 아니, 그런 분들은 제가 사십 일씩 금식을 한번 시켜보려고 했는데 안 되네요. 두 번째는, 어, 나는 다 필요 없어. 정신적인 거, 나, 뭐, 하고, 나 오늘 나 배부른 거 좋아하고, 나 뭐지, 뭐, 잘생긴 오빠 쫓아다니고, 예쁜 언니 쫓아다니면 난 그렇게 살 거야. 그럼 오늘 잘 먹고 잘 살면 장땡이지 뭐, 난 오늘만 살아. 난 내일이 없어. 혹시. 아, 이것도 없네요. 여러분들은 되게 정상적인 그리스도인들이네요. 잘 알았어요. 이런 사람 아무도 없구나. 근데 이게 교회 안에 이게 들어온 거예요. 교회 안에 들어와가지고 문제를 두 가지, 두 가지 우리가 이 고린도에서 다루는 두 가지 큰 문제예요. 하나는 결혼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그러니까 이슈가 있어요. 첫 번째 이슈는 결혼, 두 번째는 음식에 대한 문제를 다루는 거야. 근데 이 양쪽에 금욕주의 쪽에서 결혼은 어떤 거예요? 결혼을 해야 돼, 말아야 돼?
알아야 돼요.
금, 어? 금욕주의에서 결혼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알아야 돼요.
말아야 돼, 말아야 돼. 왜냐면, 아, 결혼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어. 영적인 세계가 있는데. 어차피 다 천국 가서 다 죽으면, 우리가 뭐, 천국 가서는 남자, 여자 그런 그 구분보다 남자, 여자 구분 있겠지만, 아무튼 뭐, 그렇게 육체적 어떤 관계를 맺고, 나 아무튼 뭔가 이런 게 없어. 없을 거야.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찬송만 부른대. 그런 세계에 들어갈 건데, 굳이 막 여기 이 땅에서 결혼해갖고는 머리 아프고 힘들고 그런 거 필요 없어. 영적인 걸 위해서 다 굴로 들어가자. 그래서, 아, 뭐, 밥도 좀 그, 그만하고, 회사도 다니지 말고, 야, 얘들아, 금욕주의적으로 살아야 돼. 아무것도 즐기자. 오늘부터 핸드폰 다 압수. 티비도 보지 마. 요즘에 드라마 어제 저기 그 노희경 작가가 그 하는 그 드라마 있잖아요. 그 이름 뭐죠? 아, 그 우리들 벌써 그래. 그 알고 있으면 문제가 있어 이거. 자, 이거 금욕주의로 가야 된다니까? <laughs> 내가 이거 답변할 줄 알았어. 자, 나도 바꾸던 어제. 자, 미안해. <laughs> 자, 아, 되게 좋아했어. 자, 여튼간에 막 금욕주의는 어떻게, 그럼 나 금욕주의로 살아가는 사람들 머릿속에 뭐가 있냐면, 목사님 어떻게 해야 돼? 목사님은, 목사님은 저기 이슬만 먹어가면서, 그렇지? 참이슬 말고, 이슬. 그거 하면서, 아, 되게, 시선처럼 막 이렇게 돌아다니고, 유유자적, 여러분, 뭐 기도하십시오. 뭐, 어, 아파 죽겠는데, 아, 저기 쓰러져 있어. 피 철철 나는데 어떻게, 손을 얹으니 나으니라 기도해주고, 병원 가지 말라고 그러고, 금욕주의로 가면, 극단적으로 가면 그렇다고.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미련이 없다 이거야. 그리고 뭐 이렇게 학교 다니지 말라고 그러고. 너 너무 좋아한다. 학교 다니면서. <laughs> 금욕주의로 살겠어. 자, 학교 다니지 말라고 하면 뭐, 아, 신나 죽겠어. 어, 직장도 가지 말래. 다 그냥 영적인 거. 그래서 저기 산으로 올라가서 기도만 하재. 기도만. 사십 일씩 금식 기도로. 영적인 걸 체험하도록. 그리고 소위 말해서 영적인 세계를 갖고 있는 분 중에 결혼 안 해. 그러니까 성경에서 그 바울이 얘기하는 바는 뭐냐면 그거, 그, 그거 안 잘못된 거야. 결혼관, 그, 왜 고린도전서에 갑자기 결혼관이 똑 튀어나와갖고는, 그러면 이쪽 판은 뭐야? 이쪽 판은 육체판은, 그러니까 육체적 쾌락을 어느 사람 뭐야? 오늘 나 즐거우면 되니까, 어? 여자, 여자면 돼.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자기 아버지 첩이었는데 그 여자랑 같이 살고. 뭐, 아, 나는 내, 내 정신세계는 이미 저기 하늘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육체는 뭐 이 땅에서 몸뚱아리니까 괜찮으면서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면서 막 음행을 저지르는 거예요. 그런 일이 실제 고린도에서 일어나니까 두 개 다, 둘 중에 어떤 게 더 맞는 거 같냐라고 물어봤을 때 어떤 게 더 맞는 것 같아? 여자 금욕주의, 어, 영적인 걸 추구하면서 쫙 가는 거. 그렇지? 아니면 저기 쾌락주의, 또 뭔가 더 영적인 즐거움, 즐거움을 위해서 쭉 가는 거. 어떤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과는 어떤 성향이 더 잘 맞아요? 난 좀, 어, 저기 뭔가, 어, 영적인 거야. 금욕주의에 가깝다. 혹시 없어요? 난 금욕주의에 가까운 것 같다.
없네요. 자, 그러면 난 쾌락주의, 다 우리 다 쾌락파구나. 오늘만 사는 거지. 오늘 나 배부르고 등 따숩고 맛있는 거 먹으면 됐어. 잘못된 거죠. 또 음식 문제 관해서 얘기하는데 어떤 사람은 안 먹어. 음식을 자꾸 안 먹고 자꾸 영적인 걸 추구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금식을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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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하는 거야. 그러니까 막 굶어 죽게 생겼으니까 야 밥 좀 먹어라 라고 얘기하는 거고, 또 저쪽 끝에 파는 어떤 사람들이요. 흥청망청 먹다가 처먹고 너무너무 먹다가 술 취해갖고 떠돌아다니는. 그래서 양쪽에 어떤 그 극단적인 사람들이 어디에 들어왔다고? 교회 안에 들어와서 이 일들을 하는 거야. 근데 뭐가 문제냐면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야? 교회 지도자들이야, 문제는. 왜 그런 거예요? 왜 그런 일을 할까? 왜 저렇게 뭐 이제 사상의 극단화가 될 수 있을까? 실제적으로 있잖아. 먹고 사는 문제들 있잖아. 우리가 이게 당장 오늘 먹고 살아야 되는 문제에 걸려있는 사람들은 저런 거 생각할 틈도 없어. 내가 뭐 스토아 철학이니 아니 뭐 에피쿠로스 철학이니 그걸 내가 알아서 뭐해? 오늘 당장 어 뭐지 열심히 그 과장 뭐지 뭐 부장들 눈치 봐가면서 오늘 돈 벌어야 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저건 아무 쓸데가 없는 건데 먹고 놀고 뭔가 힘 있는 사람들, 교회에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들은 저게 재밌는 거야. 그러니까 아 나는 금욕주의 쪽으로 쫓아가고 어떤 사람은 뭐 쾌락주의 쪽으로 쫓아가서 어, 무슨 얘기하는 거야? 영적인 세계에 나는 이미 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육체는 버려도 돼. 구원받처럼 얘기하는 거야. 몸뚱아리 마음껏 굴려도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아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몸뚱아리를 학대해야 돼. 막 그래야 정신이 더 맑아진대. 그래서 어떻게 금식도 하고 자기 몸 채찍으로 때리고 하면서 막 그렇게 가는 사람도 있고, 둘 중에 모두 다 교회 지도자들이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으니까 교회가 어떻게 해요? 찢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내, 내 마인드에 안 맞는 사람들은 다 나가는 거예요. 나가는 거. 이 교회는 어떤 곳이냐? 성경이 말하는 교회는 어떤 곳이에요? 그런 사람들도, 그러니까 저거, 저 이제, 그러니까 금욕주의도 안 맞고 쾌락주의도 안 맞는다 이거예요. 바울이 한 얘기는. 그 예수라는 사람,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라는 구조 안에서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함을 얻은 너희는 금욕주의자도 아니고 쾌락주의자도 될 수 없다. 이제는 뭐예요? 정말로 예수 안에 한 마음과 한 마음을 이룬다. 여러분, 저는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우리 엠지 철저니까. 사람마다 결이 다를 수 있어요. 달라요, 달라. 다를 수 있다가 아니에요. 그리고 그래가지고 혹시 자, 나 콜라, 콜라 마시는데 나는 펩시. 나 펩시 선호한다. 어, 좋아. 둘이나 있어. 이 사람 같지도 않아. 너, 나, 너, <laughs> 장난치는 거야? <laughs> 내가 코카콜라 팔아서 그래. 자, 나, 나는, 나 코카콜라 오리지널 좋아해. 자, 코카, 코카콜라 오리지널 안 먹고 이제 나는 그 이상 회개한 사람도 있어. 좀, 좀 더, 좀, 더, 펩시보다 더 나는 더 이해가 잘 안 되는 사람. 저 코카콜라 좀 그 뭐, 제로, 나 제로 팔아. <laughs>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 아, 저기 있네요. 죄송합니다. 제로파가 있어! 있다니까. 그 콜라 하나 사는데도, 뭐지? 어, 정말 욕을 얼마나 하는지 아무 생각 없이 있잖아요. 그, 그, 아, 내가 욕을 했다니까? 누가 펩시를 산 거야. 그래서 얘기했잖아. 펩시 돈 주고 왜 먹냐고. <laughs> 그거 저기 배달 오면 어쩔 수 없이 있잖아. 아, 이거, 아, 배달인데 하필이면 그 집이 펩시 하는 집이네. 어쩔 수 없이 그냥 아예 그 입가심을 한 잔 마시는 거 정도는 어떻게든 꾸역꾸역 참아도 맛으로 먹는데 콜라인데 왜 펩시를 먹어? 막 되게 막 구박을 했다고. 너 어떻게 펩시를 고를 수가 있냐? 혹시 펩시파들 시험 들지 마세요. 아니, 목사님 막 취향에 그러니까 그냥 아 그래 이거 달릴 수 있다고. 취향 다르지. 그것도 여기서도 음료수 하나 가지고 다 찢어져. 분할이 돼요. 또 어떤 사람들은 있잖아요. 뭐 그냥 떡볶이도 막 떡볶이는 좀 그냥 이렇게 뻘겋고 그래야 좀 좋은데 뭐 로제 떡볶이 뭐 뭐야 그거 잘 <laughs> 정신 나간 거 아니야? 아니요. 미안해. 또 로제파들 죄송합니다. 아, 다 달라. 결이 달라. 교회 안에서도 맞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치킨 후라이드지 양이 쫙 빠져나가고 어떤 사람은 양념 당연히 양념 먹는 거 아니야 쫙 찢어지고. 근데 그 다른 그 다른들이 모여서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일률적으로 있잖아. 야, 오늘부터 다 저기 콜라는 어, 펩시야 통일해. 그렇게 할 수 없어. 그게 아니야. 교회가 원하는 것은 그게 아니라고. 그게 다 다른데 그 다름에 뭐 하나 끼면 예수 하나 끼면 예수로 인해서 내가 같이 그거에 맞출 수 있다. 그래서 어느 날 있잖아. 다 같이 모여갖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오늘 다 모였는데 어떤 사람은 펩시 먹고 어떤 사람은 그 뭐야 코카 코카콜라 먹어. 그러면 거기에 딱 어느 순간에 딱 왔을 때 정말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뭐냐면 한 발 양보할 수 있는 사람 있죠. 누군가를 위해서, 약자를 위해서. 가장 그래서 여기서 제일 약한 사람이 누구야? 내가 제일 약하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콜라는 어, 펩시 포기하는 걸로. 어, 당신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면 알았지? 할 수 있겠어요? 아멘이 안 나오네? 아, 농담한 거예요. 진짜 교회 옮기면 안 돼. <laughs> 그러고 어, 저 사람이랑 같이 못 있겠. 근데 진짜 아, 하나님 원하시는 거는 뭐예요? 어느 쪽이냐? 너 금욕주의 쪽이야? 쾌락주의 쪽이야? 그게 아니라 그것들이 나 어떤 때 내 생각이 그것도 맞을 때도 있어. 난 이게 쾌락주의 쪽이 맞는 것 같고, 그러니까 나는 뭐 금욕주의 쪽이 맞는 것 같아. 나 오늘만 살아. 오늘 즐겁고 오늘 신나고 오늘 아유 잘 먹었으면 됐지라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내일을 위해서 오늘을 포기하고 희생하면서 내일을 위해서 양보하는 사람도 있죠. 그래서 이 어떤 사람은 금욕주의적으로 살고 어떤 사람은 쾌락주의적으로 사는데 그 두 집단 안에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면 한 발 물러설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게 교회라고 우리에게 설명하시는 게 고린도전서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그러니까 우리가 근데 그 이단들이 왜 되냐면 이 대부분 그래. 물론 악한 영이 침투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이단의 그 이유가 대부분 뭐냐면 교만이야. 찾아보는 게. 나는 쟤보다 많이 알아야 돼. 나 쟤보다 똑똑해. 나는 쟤보다 신앙이 좋아야 돼. 그러니까 이단들이 와가지고 해주는 게 뭐냐면 되게 신기한 얘기 해주거든. 뭐 신천지가 와서 뭐냐면 그런 얘기 해준다고. 아, 이거 영적으로 이런 해, 그런 해석이 있는데 와서 얘기하는 거야. 이거 어떠냐고. 그러면 사람들이 혹 하잖아. 왜냐면 어, 얘는 몰라. 심지어 뭐라고 걔, 그, 까냐면 그러게 해요. 야, 이거 목사도, 니네 교회 목사도 모르는 얘기야. 하니까 무슨 생각이 들어? 오, 그런가 보네 해갖고 그 얘기 듣다가 세뇌돼갖고 이단 되는 거예요. 이단이 괜히 이단이 되는 게 아니라 이유가 있어. 걔네들이 원래는, 그러니까 교회에서 이단된 친구들은, 그러니까 예수님 잘 믿다가 이단된 친구들의 특성이 뭐냐면 이런 거야. 교만해. 어떤 교만이냐면, 아까 했잖아. 내가 선민이라는 교만이 있어. 내가 저 사람보다 많이 알, 알, 알 거라는 착각 가운데 있어. 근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약한 자도 그리스도인이고 강한 자도 그리스도인인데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섬길 수 있는 곳, 그 다음에 약한 자도 얼마든지 자기 얘기를 할 수 있는 곳이 교회래. 그러니까 영적으로 너 네가 많이 알아봤자 예수님보다 못할 것이고, 네가 정말 대단한 큰 믿음을 갖고 있어봤자 예수님 앞에 내가 이런 믿음을 갖고 있어 자랑할 수 없어. 근데 나는 내가 만나본 신천지 사람들 대부분, 또 이단들 대부분 어떤 거냐면 예수님 앞에도 그 사람 자랑들 할 것 같아요. 나 이만큼 알아요. 나 이만큼 똑똑해요. 그 아무도 그렇게 주 안에서 자랑할 것이 없어요. 자랑할 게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계속 같이 읽고 있는 고린도 전서에서 가장 포인트의 일 장에서 계속해서 핵심을 다룬 얘기가 뭐예요? 자랑할 게 없다. 자랑할 게 없어. 너희 중에 지식이 많다고 자랑할 사람도 없어. 너희 중에 문벌이 좋다고 자랑할 사람도 없어. 너희들 많이, 많이 갖고 있는 사람 많이 있다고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안에 이미 하나가 됐고 우리 공동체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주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어. 주 외에는 우리가 뭔가 드러내면서 와, 우리 정말 대단한 사람 아니야? 대단한 존재 아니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있다 없다? 없다 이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교회됨에 대해서 계속해서 배우면서 특별히 첫 번째, 우리는 선택받았어. 그 선민이야. 그런데 그 선택의 이유가 있다 없다? 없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예요. 두 번째로, 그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느냐? 모두 다 은혜 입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무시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왜냐면 그거는 봐봐, 뭐 우리 탈룰라라는 거 하잖아요. 아, 저기 뭐야? 아, 그지 같아. 아, 이상해. 근데 우리 어머니 주신 거야. 막, 어, 와, 어쩐지. 아, 색깔이 남다르더라. 야, 진짜, 아, 정말 현명하신데? 뭐 그런 얘기 하잖아. 갑자기 막 바뀌어갖고. 똑같아. 뭐, 뭐 저런 놈이 다 있어. 막 저게 왜 저런 거 어떻게 교회에 들어와서 막 원망하다가 한마디로 저 하나님 선택하신 존재야. 어, 어쩐지 하나님 눈도 좋으시고.
딱, 딱 내가 알았다니까? <laughs> 그러니까 나 저분, 아, 저분 들어올 때부터 저 하나님 선택받은 사람이 알았어. 그렇게 돼야지. 그렇게 되는 게 정상이라고. 하나님 여러분, 교회는 그렇게 다닌 거예요. 옆에 있는 사람이 그렇게 보는 거야. 그냥 있잖아. 내가 보기에 저, 제가, 아우, 믿음도 좀 약한 것 같고, 교회 오래 다녔는데 아직도 뭔가 찌질하고 뭔가 부족하고, 아, 저런 애들은 교회 안 왔으면 좋겠고, 그런 애들이 나오지. 근데, 한 가지만 다시 한번 얘기해보자고. 그렇게 해서 속으로, 아우, 저런, 저런 애들, 냄새나는 애들, 저런 불, 불편한 애들, 저런 지식적으로 모자란 애들, 왜 교회에 들어왔을까? 그러고 막 투덜투덜 거리는데, 누가 뭐라 하나님 와서, 내가, <laughs> 내가 선택한 건데? 그럼 어떻게? 아, 어쩐지 주님, 역시 선택은 주님 짱 최고. 역시 저를 선택하신 주님의 눈으로 저 사람도 부르셨군요. 그렇게 바라보는 게 교회예요. 사람들, 그 자랑할 게 없어요. 왜 이단이 되는가? 나는 금욕주의에서 와, 나는 이 정도, 이 정도 사, 사고를 갖고 있어. 나는 이 신앙은 포기, 이게 시, 자기 신념이 신앙이 되는 사람들 있잖아. 아, 나 이거 포기 못해. 예전에 이해하고 마칠게요. 오늘 설교 끝, 빨리, 빨리 끝내준다고 약속했으니까. 십 분 지났어요, 혹시? 아, 미안합니다. 십 분, 십 분 컷 한 거 약속했는데. 이 얘기 한번 하죠. 한창 코로나가 막, 지금도 이제 뭐 그렇지만, 어, 나 이제 걸리고 나니까 되게 행복하더라고. 어, 나는 이제, 어, 저기, <laughs> 괜찮아요. <laughs> 또 걸리지 않을 것 같아. 저 아무튼, 이, 어, 코로나 너무 심각해갖고, 뭐 사람들 죽고 막 그렇게 난리 났을 때, 오미크론이라는 얘기 없이 그냥 코로나로 온전히 있을 때, 어떤 그 신앙인을 만났는데 신념이 투철한 거야. 뭐냐면 이 정부에 백신 맞아야 되는데 다 장 백신 안 맞았대. 왜 그러시냐면 아, 이거 정부가 속이는 거래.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아, 그, 그러니까 우리 중에 혹시 아, 정말 나, 나 백신 안 맞았고 그 정부가 속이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럴 수 있어요. 아, 절대 뭐라고 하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럴 수 있는데 그러면서 어떤 이분이 마스크도 안 쓰고 다니고 막 다 거짓말이에요. 사실은 코로나라는 것 자체가 없, 없는 거래요. 그래서 아, 그럼 우리 과학자들이 다 바보 등신이군요. 속으로 생각하고 <laughs> 그냥 속으로 생각, 속으로 생각하고 그러냐. 그냥 부탁을 했어. 아, 공동체에 있는 자리에서 마스크를 써달라. 왜냐하면 당, 그, 그 나보고 계속 속고 있는 거야. 마스크 벗고 다녀야 돼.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속고 있는 것도 알겠고 다 알겠는데 부탁 하나만 하자. 공동체 전체를 위해서는 공동체 전체를 위해서 마스크를 좀 써달라. 어, 누군가 약한 사람은 어, 저 사람 마스크 안 썼으니까 이 교회 못 다니겠어, 무서워. 저 사람 혹시 코로나 걸린 사람 아니야? 우리한테 병균 옮기는 거 아니야? 도망칠 수 있으니까 제발 부탁인데 당신 마음이 그렇더라 좀 양보해달라고 그랬어. 근데 이분 신념이 있어. 이거 나는, 이거는 뭐 성경에 안 나오는데 나한테 계속 얘기해. 속고 있는 거래. 하나님 뜻이 그거 아니래. 한참 얘기하다가 결국에는 뭐 거의, 아, 뭐지. 일단은 나는 주먹싸움 안 해요. 왜냐면 질 게 뻔하니까. <laughs> 아, 이렇게 했어요, 옛날에. <laughs> 고등학교 때도 이러고 싸웠다고. 양양펀치로 이렇게.
그냥 뭐 싸우면 내가 질 것 같으니까 그래도 한 얘기 맞을 각오하고 한 마디 했어요. 그건 신념이지 신앙이 아니잖아요. 진짜 신앙은 자기를 언제든지 교회를 위해서 자기를 내려놓을 수 있는, 자기 가지고 있는 기득권이라고 생각하는 것들 얼마든지 언제든지 예수님 이름을 위해서 내려놓을 수 있는 게 신앙이에요. 당신이 갖고 있는 건 신앙이 아니잖아요. 왜 이단이 되는가? 신념을 신앙으로 착각할 때 이단입니다. 왜 이단이 되는가? 내가 되게 똑똑한 사람이고 뭔가 특별하다고 착각 가운데 있을 때 이단입니다. 사랑 여러분, 여러분 특별하죠. 여러분만 특별한 게 아니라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특별하게 하나님이 선택하신 분들입니다. 그렇다면 그 시각이라면 교회가 조금 더 다르게 보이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있는 사람들이 오늘 좀 다르게 보여서 옛날에는 투덜투덜 욕하고 뭐라고 했는데도 하나님 선택하셨다고 하면 탈룰라로 싸그리 변할 수 있는, 아니 하다못해 세상에서 부모님이랑 연결된 것만 봐도 벌써 샥 바뀌는데 그랬으면 좋겠어요. 하나 이참에 하나 더 부탁하는 건, 이따 뭐 광고 시간에도 우리 선생님도 얘기해 주실지 모르겠지만 오늘 어, 어버이 주일이고 또 어버이날이기도 하니 부탁드리는 건 실제로 삶에서 좀 그렇게 하십시오. 어, 오늘, 오늘 원래 예배 중고등부 그러니까 전체 엠지 예배 안 드리고 그냥 이렇게 공지로 오늘은 집에 가서 예배 드리세요. 그냥 영상도 없고 집에서 부모님 섬기는 예배를 좀 들어주십시오. 오늘 여러분 삶으로 좀 예배하십시오라고 하려고 하, 했는데 얼마나 좋았겠어. 근데 다들 걱정하더라고요. 목사님 또 욕먹어요. <laughs> 아, 요즘 저를 너무 걱정해 주셔갖고 제가 너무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여튼간에 사랑 여러분 삶으로 좀 예배하십시오. 삶으로. 그래서 어, 가셔서 오늘 부모님한테 뭐, 뭐 어깨도 한번 주물러드리고 또 어깨 좀 그랬으면 하는 마음. 그래서 여러분 삶이 교정됐으면 좋겠어요. 많이 아는 지식은 그거는 뭐 저쪽 양쪽 어떤 철학이든 철학적으로 뭐 설명하면 하면 되지. 그런 지식이 아니라 지식이 문제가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양쪽이에요. 은사도 아니고 지식도 아니고 모든 것들 다 폐해지지만 사랑은 영원할 것이다. 우리 주변을 그렇게 사랑으로 삶으로 물들어 가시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지금 축원합니다.